사 차 산업혁명의 원년으로 기록되는 이천십오 년 이후 전 세계 모든 분야에서 변화와 혁신을 위한 키워드로 융합을 강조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존에는 하나의 원천 기술을 이용해 개량 기술을 파생하는 알앤디를 해왔다면 사 차 산업혁명 이후로 융합을 통한 변화에 주목했고 이는 곧 혁신으로 이어졌죠. 하지만 이십일 세기로 넘어오며 전 세계 생산성은 기술의 진보와 혁신에 대해 폭발적인 투자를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성과가 정체되기 시작했어요. 급변하는 경제와 산업구조 속에 기업은 빠르게 적응해야 할 뿐만 아니라 도태되지 않기 위해 앞서 나가야 하는 난관에 봉착했는데요. 새로운 제품이나 서비스가 하루가 다르게 등장하고 신생기업의 폭발적인 성장이 기존의 기업을 위협하는 현 시점에서 기업은 어떻게 혁신하고 성장하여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과거 대부분의 기업들은 성장을 위해 폐쇄적인 혁신 프로세스를 채택해왔습니다. 경쟁사보다 우수한 기술을 확보하기 위해 정보가 새나가는 것을 막았고 자체적인 연구를 이어갔죠. 하지만 이러한 폐쇄적인 활동들은 시간과 비용상의 문제를 불러일으켰는데요. 애써 개발한 기술이 시기를 놓쳐 사업화에 실패하거나 신기술에 밀리게 되는 경우가 발생했죠. 이에 따라 많은 기업들은 과거의 연구개발 형태를 탈피하고 다른 혁신 주체들과 협력하는 방법을 채택합니다. 바로 개방형 혁신, 오픈 이노베이션을 말이죠. 빠르고 복잡한 기술과 환경 변화로 인해 외부 기술이나 아이디어를 내부 혁신으로 연결시키는 오픈 이노베이션은 비즈니스 전 영역에 걸쳐 기업 생존의 중요 키워드로 다시 각광받고 있습니다. 적절한 시기에 신속하게 외부 기술을 도입하고 후속 연구와 사업화 활동을 통해 성공하는 사례가 증명되며 개방형 혁신 프로세스인 오픈 이노베이션의 가능성에 대해 관심이 집중되고 있죠. 오픈이노베이션 개념이 처음 등장한 이천 년대 초반만 해도 오픈 이노베이션은 연구개발이나 파트너십에만 국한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 년대 중반 이후로 생산과 서비스 분야 등 전 영역으로 확대되었는데요. 최근 디지털화가 진행되고 블록체인, 빅데이터와 같은 새로운 기술의 등장으로 정보와 기술의 개방성이 확장되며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오픈 이노베이션의 추진 형태가 혁신 네트워크 및 생태계 구축까지 이루어지고 있죠. 이렇게 오픈 이노베이션은 기술이나 시장 환경과 함께 진화하며 여러 산업 분야에서 적용되고 혁신의 주요한 프로세스로 활용되고 있지만 오픈 이노베이션의 개념이 오용되거나 그 범위에 대해서 모호한 경우가 많아 새롭게 오픈 이노베이션을 시작하고자 하는 스타트업 그리고 기업에게 혼선을 주기도 합니다. 이어지는 회차에서는 오픈 이노베이션의 변천 과정과 여러 유형별 작동 원리를 알아보고 현 시점에서 오픈 이노베이션이라고 일컬어지는 개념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다음 주도 Play the Open Innovation!